북한이 오늘 아침 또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지난 이십구 일에 이어 보름 만인데요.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해서 전해드립니다. 김가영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이번 미사일은 어떻게 파악되고 있습니까?
네, 북한은 오늘 아침 평안시 순안 일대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일본 상공을 통과시켜 북태평양 해상으로 발사했는데요. 이는 지난 이십구일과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지난 이십구일의 미사일은 최대 고도 오백오십여 킬로미터, 비행거리 이백칠백여 킬로미터를 기록했는데 이번 미사일의 최대 고도는 약 칠백칠십여 킬로미터, 비행거리는 약 삼천칠백여 킬로미터로 최대 사거리 오천 킬로미터의 화성 십이형 탄도미사일로 파악됩니다. 우리 군은 이번 도발 징후를 미리 감지하고 대통령 승인을 받아 현무투 탄도미사일을 동해상으로 북한 미사일 발사와 동시에 발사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오는 십일월에 한국을 방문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이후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하는데요. 중국과 일본도 함께 방문해 동아시아 순방의 일환이기도 합니다. 이번 순방의 핵심 의제는 북핵 미사일 대응 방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미 정상은 청와대에서 만나 북핵 대책은 물론 에프티에이 재협상, 한미 방위비 협상 등을 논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술핵 재배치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질지도 주목됩니다.